뉴욕시가 이일 브루클린 덤보 지역을 상대로 무료 와이파이 서비스 운영에 들어갔습니다. 무료 와이파이 서비스는 그간 스타벅스 등 일부 업체들이 실내 영업장소에서 제한적으로 제공해왔을 뿐 뉴욕시의 야외 공간이나 커뮤니티 전역을 상대로 제공되기는 덤보 지역이 처음입니다. 시 당국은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순차적으로 뉴욕시 전역에 와이파이 서비스망을 구축해 나간다는 계획으로 내달부터는 맨하탄 전 지역에서도 와이파이 서비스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맨하탄 지역은 공원 등 일부 지역에서 무료 서비스가 제공될 예정입니다. 뉴욕 주립대 수업료 인상폭이 최고 팔 퍼센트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. 이일 뉴스 전문 채널 뉴욕원에 따르면 뉴욕 주의회는 수니 예순네 개 캠퍼스에 이천십일에서 이천십이 학년도 수업료를 오 퍼센트 인상하는 방안을 논의 중입니다. 이 방안이 확정되면 학생들의 부담은 연간 오백 달러가량 늘어납니다. 한인 학생이 많은 버펄로와 스토니브룩은 여기에 삼 퍼센트 추가 인상안을 제출해 놓은 상태입니다. 뉴욕 주정부는 지난 삼 년 동안 수니 지원금을 삼십 퍼센트나 삭감해 각 캠퍼스가 심각한 운영난을 호소해 왔습니다. 현재 수니 학생들은 기숙사와 식비 등을 포함해 일 년에 만 오천 달러 이상의 등록금을 내고 있습니다. 미국에서 유통 중인 휴대전화의 전자파 흡수율을 조사한 결과 삼성전자의 블루어스가 최저치를 기록했다고 삼 일 밝혔습니다. 지난해 국내 시장에서도 출시된 블루어스는 국내 최초로 태양광 패널을 탑재한 친환경 풀 터치폰입니다. 태양광 집열판을 통해 직접 충전할 수 있으며 재활용 플라스틱과 콩에서 추출한 잉크를 사용해 포장재를 인쇄한 것이 특징입니다. 블루어스 외에도 인퓨즈 포지, 어클레임 등 삼성전자의 휴대전화 여덟 종이 최저 전자파 휴대전화 십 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엘지전자의 퀸텀 모델도 칠 위를 차지해 국내 휴대전화의 전자파 흡수율이 해외 제품에 비해 더 낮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. 이외에도 에이치티씨, 모토로라, 후아웨이 휴대전화가 이십 위권 위에 포함됐습니다.